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식입니다.
무슨 더?
깽안하십니까? 아, 목이 좀 쉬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깽 여러분. 이분들이 지금 가을이잖아요.
그렇지.
와, 이 벼가 잘 됐어요.
쌀이 맛있는데?
예, 이게 운봉리 쌀이 잘 됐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산에 굉장히 비싼 게 있다면서.
보물 있지.
키로에 150 얼마?
170만 원까지 왔어.
키로에? 1kg에?
응. 먹는 게 키로에 170만 원이면 거의 없어.
예.
<laughs> 금이야, 금.
생선도 이런 게 있나요?
키로에 170만 원은 없지.
예.
<laughs>
자, 깽구름도 키로에 170만원짜리 채취하러 같이 가시죠. 고고! 지금 여기 몇 고지나 지금? 한 50m 되나?
아니, 그건 아니지. 200 되지.
200m 되죠? 언제 올라가냐? 큰일 났네.
차로도 빨리 갈 수 있어. 빨리 가야 돼, 차로.
예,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카메라 주세요. 빨리 가게. <laughs> 조달형, 안녕하십니까?
어휴, 안녕하십니까.
리차드 형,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형, 지금 여기가 600고지 정도 되나요?
그렇지, 500에서 600고지 되지.
아, 이 산 같은 경우는 산림청 산이 아니죠?
우리 개인 사유지.
정확히. 예. 형님 개인 사유지에서 저희가 오늘 굉장히 귀한 버섯을 채취를 하는 겁니다. 올해 양양 송이값이 어떻습니까? 예.
추석 전까지 한 160만 원 갖고, 키로에 1등급이 지금은 한 70, 한 7만 원, 80만 원 돈 가지.
키로에 1등 품이 예. 아, 황금버섯이 많네요.
와, 비싼 거 드시니까 얼굴 피부가 좋아요.
<laughs> 아, 반들반들 하자.
형님, 조달형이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 아세요?
<laughs>
딱 보니까 뭐 49?
고맙습니다.
벌써 한갑이야, 한갑.
그러니까 아니 좋은 거 드시니까 이렇게 되는
<laughs>
올해 한갑이야.
거지.
자, 송이는 어떤 곳에서 나고 어떤 게 좋은 송이고 1등품은 어떤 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은 못 보여드립니다. 자, 그럼 이 협곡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리차드 형, 이런 데서는 송이가 날까요, 안 날까요?
야, 저거 어떻게 안 나요?
이런 데서는 능이가 날 수가 있겠죠.
아, 능이가 등나무가 있으니까 나죠, 나죠.
자, 공기가 굉장히 맑습니다. 현재 촬영하고 있는 곳은 송이의 주 생산지 양양에서 촬영 중이라는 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다요. 자, 그럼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악산은 아니에요. 악산 완전히 가파른 그런 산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는 않다는 점. 자, 산삼 썩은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고요. 송이 썩은 물. 아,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올해 아무래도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이 능이 썩은 물이 많이 흘러내려가죠.
능이 많이 적었지.
예. 자, 그럼 700고지 정도 올라왔습니다. 700고지. 아, 한 2시간가량 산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송이는 언제쯤 딸 수 있을지. 형님이 근데 송이 전문가신데 난 거를 또 발견 못할 때도 있나?
올해는 그렇지. 이게 송이가 안 보이다가 온도에 따라서 그렇지.
예. 예. 확 커? 아, 예.
16도에서 18도 사이면은 그냥 매일매일 올라오고 13도로 떨어져 버리면 안 나오는 거야.
아, 성장이 멈춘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지.
자, 그러면 이 송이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길이. 이렇게 아무데나 막 밟게 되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자, 리차드 형님은 이쪽에서 송이를 찾고 있고요. 저는 아무래도 최고수 조달 형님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조달 형, 이 산이 지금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평수는 많지. 송이 나는 데는 그렇지.
정해져 있어요? 그럼 나는 평수만 한 3만 평 이렇게 되나요?
그렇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개인 사유지 조달형네 산에 들어와서 송이를 채취를 한다는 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남의 산에는 함부로 채취를 하면 안 되죠. 진짜 큰일 나죠.
바로 절도 되는. 올해는 그나마 송이가 많이 안 나서 절도하는 사람들이 별로 안 들어왔어. 작년 같은 것만 해도 저기서 부실하게서 보면 내 튀는 거야.
예예. 아, 예예.
미안하다 그러면 채취한 송이만 회수하고 보내주는데.
예예. 막 덤비고 이러면은.
그렇지. 덤비고 이러면 바로 그냥 뭐 신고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조달형이 이래봬도 등체가 굉장히 좋으세요. <laughs> 자, 임포스님이랑 리차드 형은 송이를 아직 못 찾고 있습니다. 과연 한 송이라도 캘 수 있을지. 자, 올해는 작년하고는 상황이 아예 달라요. 10분의 1도 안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송이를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임포스님 잘 좀 봐봐. 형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형. 형님! 무슨 일입니까?
송이다, 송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양양송입니다. 양양송이.
이것도 송이고.
와, 그러니까 위에서.
이게 땅에 이렇게 스며 있으니까 못 보는 거야.
예예. 조달형, 그럼 위에서 보면은 이게 잘 안 보이겠네.
송이는 위에서 거의 보면은 만약에 10꼭지 따면 3꼭지는 못 딴다고 보면 돼.
예예. 아, 위에서 보면은 밑에서 위를 봐야 되는구나, 송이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 뭐 이게 지금처럼 이렇게.
자, 송이 따는 정석 이렇게 작대기를 찔러서.
그렇지. 일단 송이가 여기 있잖아.
예예. 밑에.
그러면 요 앞에 찔러가지고 이렇게 들으면 얘가 이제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예예. 아.
야, 니 뭐
오, 뭐해 지금?
나는 남 저거 안 돼.
땅. <laughs>
임포스님 삭가죠?
야, 저 포크레인 와야 되겠다, 야.
오, 오, 들었다, 들었다. 형님, 송이 한번 보여주세요. 송이.
그래서 이거 줘봐.
이 정도면은 어떻습니까?
여기가 피잖아, 지금.
예.
3등급.
아, 이게 3등급이에요, 이 좋은 게.
그렇지. 3등급이지.
자, 그러면 양양송입니다. 양양송이. 와, 향이 확실히 좋긴 좋네요.
그렇지. 단단하잖아.
와, 이 돌이에요, 돌. 이래서 양양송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타 지방 송이보다는 양양송이가 확실히 비싸죠.
그렇지.
아니, 그러면 송이 보관법은 어떻게 땄다, 송이를 땄다 그러면은
송이를 따면은 이렇게 무조건 자루에다 놓아야 돼. 비닐에다 놓으면은 송이가 대가리가 까매져.
예예. 예예. 아,
습기가 먹으니까. 천으로 된 데다가 놓아가지고 원래 비닐을 더 씌워야 돼.
예, 아.
그래야지만 송이가 감량이 안 되는 거든.
그렇죠. 그 신문지에 싸도 되나요, 혹시?
신문지다 싸도 되지. 저장할 때는 신문지다 싸고 막 하는데, 만일 이 송이를 내년 여름까지 간다.
아, 예예. 예예. 아, 예예.
손질을 해가지고 바로 급냉에다가 얽어가지고 나중에 빼면은 그 상태 그대로 있거든.
아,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아, 그럼 여름에도 먹을 수가 있네요.
여름에도 먹고. 난 작년 송이가 지금도 있어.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런 잡버섯들 있죠. 잡버섯은 일단은 산에 오시면은 모르는 버섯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독버섯 구분이 안 된다. 그럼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 자, 아, 이건 곰버섯.
이거는 임포스가 딴 곰버섯. 곰버섯도 입찰을 보거든.
예예.
이것도 한 3만 원 이상 가, 키로에.
오. 자, 그럼 바로 송이 옆쪽에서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게 송인지 진짜 만약에 낙엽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되면 못 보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떨어졌다.
그렇지. 낙엽이 혹시 떨어지면 모르는 거야. 그럼 내일 와보면 이게 이만큼 올라와 있으니까.
그렇죠. 요게 지금 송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 근처에는 송이가 있을 확률이 높다.
그렇지. 이 송이가 한 꼭지 나는 데는 거의 주변으로 송이가 있다고 보면은 돼.
예예예. 아, 이렇게 해서 송이가 또 나왔네요. 아, 이뻐 이뻐 이뻐. 자, 이 밑에 쪽에도 바로 송이가 있습니다. 바로 저 조그만 건 뭐예요?
송이잖아. 이거 다 송이잖아.
아, 이 무대기.
아유, 씨, 부러졌네.
어휴.
아, 예. 하나만 이제 두 개가 있네, 거기.
아, 그냥 부러뜨기시네.
<laughs> 아니,
<laughs> 그냥 냈다 상남자시네. 그냥 냈다 송이를 부러뜨기시네.
그렇지. 일단 치고 봐야 돼.
자, 송이입니다, 송이.
이거는 무조건 묻어놔야 돼.
아, 그래야 내년에 또 나온다는 얘기시죠.
그렇지.
자, 그러면 특이한 현상이 발견이 되죠. 자, 바로 여기 송이가 있는데도 우리 리차드 형님은 지나와도 못 봅니다, 이 송이를.
자, 이게 송인자고 됐습니다, 이게. <laughs> 이게 뭐죠?
조달형, 이게 무슨 버섯인가요?
아빠.
이런 거 잘못했다면 큰일 납니다. 형, 여기 송이가 있잖아, 봐봐. 지나쳐도 몰라요, 이렇게. 와, 이거 다 송이잖아.
다 송이잖아. 다 올라가는 거야.
이것도 송이나 저거, 이거? 지금? 이거?
이것도 송이잖아. 이것도 송이, 요것도 송이, 요것도 송이, 요것도 송이, 요것도 송이.
예예. 예예. 조달형, 그러니까 이걸 받는다는 얘기야, 이거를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내려가다 보면 뭐 미끄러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보면 송이지. 이게 길인데도 길 옆에 있잖아.
예, 일로 이게 길이잖아요. 그러면 일로 내려와서 이걸 받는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를.
그렇지. 밟을 수도 있지.
예.
그게
이런 거 다 밟고 지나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지. 모르면 밟는 거야.
형이 지금 막 송이밭을 다녀보니까 어때요, 지금?
아, 모르겠어.
형도 산 좀 타본 사람이잖아요.
그렇지. 아, 못 잡겠어. 아.
자, 여기도 버섯 하나 있고요. 노루궁뎅이 버섯 같습니다. 자, 또 있다고 합니다. 또 있다고 합니다. 와. 어디요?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와. 일로 아까 막 돌아다니던데 이걸 못 본 거네, 그럼?
그걸 못 봤지. 여기도 있고.
야.
이건 빠져나왔고 요건 가랑잎에 묻혀 있는데 못 봤네.
예. 눈이 있긴 있는데? 아니, 눈이 있긴 있는데 왜 못 보는 겁니까?
아, 눈이 작으면 뭐.
<laughs> 무슨님?
어?
빈손으로 왔나?
없어, 여기는.
아, 뭐 우리 엄청 따는데 뭔 없다고?
에이, 그 밑으로 나 안 갔지, 많이 따라고. <laughs> 난 이러는데.
아, 리처드 형 지금 발받치고 난리가 나는데? 자, 캥거루분 아까 이 보스님이 이쪽에서 왔는데 뭐 또 안 가, 여기 또 와놓고선 또.
나 거기 안 갔어.
아, 참, 그. 아, 이거는 어렵지 않은데, 이거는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렵지. 이건 어려워.
<laughs> 아, 이거 어려운 거예요?
<laughs> 어렵지.
그러니까?
밤에 가려서 안 보이잖아.
아, 이거를 다 못 보고 그냥 갔네. 아, 참. 무슨 형 앞에 있잖아, 성이. 와.
이거?
여기 앉아있어 놓고서 몰라. 와, 참.
어디?
요거가 그전에는
여기 있잖아, 여기 버섯, 여기. 버섯.
이거 노롱댕이다 있네.
<laughs> 버섯 있잖아, 버섯. <laughs> 버섯 있잖아.
아니 안
노안이어서 눈이 안 좋아졌나?
아, 영수가 아까 다 찢어놓고, 와, 이거 못 보면 어떡하나, 영수. 있잖아, 영수 형. 아, 이거 이쁘게 생겼네, 이게 딱.
무슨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나 봤어, 그도.
못 봤으면서, 아.
아유, 봤지, 나. 영수 여기 싹 다 찢어놓고 아까 와, 왔다 갔다 나는.
<laughs> 와, 영수 형 요걸 뒤지고 있다, 요거.
와, 영수.
그건 아니에요. 그건 개능이요.
거기도 있잖아, 거기도 야, 거기도.
<laughs> 어디요?
봤어요. 아유, 아, 봤어요, 봤어요. 아, 영수 형이 안 밟기 다행이에요. 영수 형 여기 아까 싹 뒤졌어.
예, 일로, 와, 일로 다 뒤졌어, 진짜 형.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예.
이 날씨가 안 좋으니까.
다 안 크잖아요.
특이하고 이상하고 귀신에 홀린 것 같습니다. 조달의 형만 땁니다.
내가
산이 주인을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봤을 때는 영수 형은 들어가야 돼.
이보스님, 오늘 송이는 딴 만큼 먹기로 했잖아요.
그렇지.
예.
우리는 뭐 하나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예. 형은 두 꼭지 땄으니까 먹어도 되고, 저도 몇 꼭지 땄으니까 먹어도 되는데, 리차드 형이 저 멀리서
아, 제가 오늘 탕수육 먹고 싶대.
<laughs>
형수님이랑 둘이 저거 곰보석 가서 탕수육 해 먹어야지 뭐.
곰버섯만 지금 <laughs> 여기서 계속.
버섯 탕수육 해 먹어야지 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모르는 거야.
이것도 송이에요? 아니잖아.
이건 아니고 봐야지.
와, 그러니까
봐라, 이 요만큼 올라왔는데 머리가 이만하잖아. 이 1등입니다.
와, 형님 이게 1등이에요, 이게?
안 돼. 그건 1등이지. 이게 1등이 아니면은 이게 니 거하고 비슷한지 아닌지 보면 돼.
예예. <laughs> 약간 작은데 그러면은?
작어?
예예.
아, 그러면 1등에서 좀 빠질라나?
<laughs> 두 배 커야 될 것 같은데, 두 배.
그래? <laughs>
<laughs> 왜요? 송이? 와, 리차드 형이 발견했대. 리차드 형이. 내려갈게요. 가만 놔둬요. 과연 이번에는 송이가 맞을지. 자, 5차 시도입니다. 5차 시도. 4차까지는 독버섯이었습니다.
여기.
맞아, 그거.
예, 두 개하고 여기 하나.
와.
요거.
어이, 송이 좋은데 이거?
한신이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딱 보니까 뭐, 딱 같은 딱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와.
와. 형 이거 어떻습니까, 송이?
아, 4등이 4등.
괜찮나요? 아, 하트 송이다. 야. 잘해야 되겠구나, 이건. 이야, 크다, 야.
나만 안 해, 내 거. 사이즈. 내 사이즈네. <laughs>
<laughs> 냄새나. 맡아봐. 어때요?
어우야.
와, 이 돌이야, 완전 진짜. 향이 여기까지나 이 멀리 있는데도.
그렇게 하면
이게 4등이라면 이거 사 먹는 게 나은 거 아니야?
그렇지. 4등하고 5등하고 가격 차이가 십몇만 원 차이나 그래.
와.
진지가 오면 뭐 작긴 하겠나?
순디 형은 안 될 것 같아. 이거 못 캐. 순디 형은 이거 발견 못 해, 절대.
얘는 안 돼. 다 안 돼.
<laughs> 자, 이렇게 그러면 오늘 송이 이분은 이 정도면은 40개 되려나?
더 되지. 리차드 형 거?
이거 내
<laughs>
<laughs>
겁니다, 이건. 내가 땄습니다, 이거.
경식 거 여기 있네.
에이, 형 거 여기 대박.
경식 거 여기 있네. <laughs> 경식 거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자, 오늘 딴 거 정도면 가격이 요즘 시세대로 하면 대략적으로
150.
대략적으로 4등 5로만 쳐도 한 80만 원 되지.
아, 예.
근데 여기 1등 이런 게 있잖아. 1등 이런 게 치면은 거의 한 100만 원 된다고 보면 돼.
와, 근데 쏟았는데 향이 엄청나요. 와, 진짜.
아우, 지금 먹고, 나 먹고 있잖아, 지금.
예, 향이 엄청나, 향이.
먹고 있잖아, 벌써.
형이 형 거를 먹으면 어떡하나.
내가 여기 있다니까 자꾸 여기.
<laughs> 아, 허세는 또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또 송이 산행 재밌네요.
<laughs> 다들 고생했지 뭐.
재밌어 진짜.
재밌어, 재밌어.
아, 그래도 못 달 줄 알았는데 오늘 그래도 다.
<laughs>
이거 야. <laughs>
이거 아버지가 좋은 겁니다 이거. <laughs>
자, 캠그룹은 송이. 자, 1등품 송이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드님, 아무래도 이 송이는 수돗물이 닿으면 안 돼요. 향이 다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밑동 좀 까고.
자, 나무를 갖다가 문질러 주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이 소금물로 씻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원래는 정석은 털어서 먹는 거야, 송이는.
모래. 아니 근데 모래 박혀서 안 돼.
네.
이게 살살.
원래는 털어서 먹는 거야. 우리 시골에선 털어서 먹어.
딴 데서 그렇게 먹지.
아, 이뻐요, 이뻐. 아, 형 거도 손질. 형 거도 손질.
내 거 손질 다 해놨는데 뭐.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산에서 내려와서 차렸습니다. 바로.
그렇지. 우리가 안 먹고 넘어갈 순 없어 이거.
그렇죠. 불과 1시간 전까지만 해도 요게 야양. 양양이라 쓰고 야양이라 읽죠.
그렇지.
예예예.
야양군에
냄새가 아주 그냥 끝내주는구만.
<laughs> 이보드님, 송이 하면은 예, 차돌배기.
응? 한우 먹어야지. 고성 한우.
예, 고성 사는데 이 거세 또 잘랐단 얘기야.
<laughs> 이거 달아주면 되겠네.
<laughs> 예, 이걸 여기다 이렇게 달면은 <laughs> 돌판이 엄청 달궈졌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돌판이.
이러면
이보드님 빨리 그거 넣어야 돼. 이거 돌 이거 용감한 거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돌판이. 이보드님 팍팍 넣어. 아끼지 말고 많은데.
여기 이제 뒤에 사람들 봐라 지금 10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팍팍 하다가 싸대기만 싸대기. <laughs>
와,
어우, 영수 오늘 먹고 죽으라고 이거야. 이건 1리터짜리야.
와,
나 처음 봤네 이거.
이거 버거 형 사왔어.
앵간해야지 뭐. <laughs> 얼마나 먹으라고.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어우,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확 싸서 먹자고요.
한번 항파 못 먹어 뭐.
예.
향이 끝내준다.
향이 형 소나무 밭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기에서는 향이 덜 납니다. 아무래도 이 대가리에서는 이 줄기가 완전 돌송이. 와, 이 개울의 짱돌 있잖아. 짱돌처럼 버섯이 딱딱하다. 빨리 오세요. 빨리 맛 좀 봐야 돼. 버거형.
저거 갖다 해야 돼.
아니 세상에 이 돌판은 어디서 났어?
여기 있어.
어머.
맞아.
아니 안 익었어. 여기 있다.
아, 가족 같은 분위기 순식간에 없어졌네.
야,
<laughs>
자, 지금 저희가 먹는 송이가 한 80만 원 정도.
그렇지.
예예예, 요런 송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퍼들어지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저희가 딴 게 괜찮은 한 2, 3품 정도 되죠.
좋은 거. 그렇지.
등급이. 와, 우리 리차드 형이 따더라.
사이즈가. 아니, 앞에만 다 가서 송이 밟았는지도 몰라 형이 지금.
아니, 아까 조달이 형 보완하더라요.
아니야.
<laughs>
다 밟아치니까.
아, 그렇지.
하나 따겠다고.
<laughs> 네.
와, 근데 열심히 댕기더라 진짜. 산을 두 배 댕겼어 우리.
근데 산 잘 타요. 잘 타.
잘 타.
확실히 거진 남자, 고성 남자라서 그런지 잘 탑니다.
원래 진짜 송이가 안 난 거야.
근데 원래의 계획은 형이랑 나랑 둘이만 가는 거잖아.
그렇지.
간다 그러더라고.
한번 따봐야지.
<laughs>
아, 송이 또 언제 따보겠어? 송이 따봤어요 그 전에?
그럼. 옛날 여기 운봉에요. 한 두 개 따고 뒤지를 맞았어.
<laughs> 맞았어요? 또 누구한테 맞았어요?
애셔야 되고 뭐, 뭐 군말이 돼.
HID 들어갔네.
그래 복싱 했는데 안 됐어요?
수가 있는 계속 <laughs> 깔아 던지는 애들이요.
<laughs>
이분들은 근데 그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 게 개인산 아니면은 임대산에서만 채취가 가능하다. 저희는 100% 양양 개인산에서 땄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우리 깽구 여러분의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보드님, 10월 14일 날 낚시대회가 있죠.
그지.
제2회 낚시대회가 있는데 첫날에 벌써
매진.
매진.
매진이 바로 됐습니다. 하지만 신청하시는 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희가 100분만 하려다가 150분까지 예예, 뽑기로 돌려야 되니까 지금 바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150분까지.
저희가 조보바이크 200만원짜리 자전거도 조그만 거라도 감성돔을 잡았다.
감성돔 1등이 제일 큰 게 잡은 사람이 그냥 가져가는 거야.
예, 조보바이크 200만원 상당의.
근데 감성돔 잡았는데 또 사이즈 1등이다. 그러면 그 사람이 두 개 다 가져가.
예, 그럼 300이 넘는 돈을, 예, 상품을 그렇게 가져가게 돼 있으니까 예, 엄청난 거요.
금세 돈에 바이크가 다 가져가는 거야. 300 넘지. 1등 하는 사람.
야,
조보바이크는 한 번 충전으로 100km를 간대요. 지금 이제 여기 잠깐만 띄워줄게요. 아, 멋있죠? 산들바람 김치 맛있나 맛있나?
기가 막히지.
솔직히. 예. 산들바람 김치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협찬이야, 협찬.
예.
그러면 또 다른 분들이 협찬을 또 안 할 수가 없지.
그렇죠. 많은 협찬 우리 깽구 여러분의 바라겠습니다.
<laughs>
고성, 속초, 양양은 어떻게 보면은 한 동네고 이웃간이고 요렇지 않습니까?
동네지, 동네. 그렇지.
예전에 송이라는 거는 고성이 어떻게 보면은
알아듣지.
북고성, 남고성이 1등이었죠 원래.
예.
옛날에 불나기 전에는
고성 송이가 예, 지금은 이제 양양이 넘버원입니다.
1등이 됐지.
전국에서는 넘버원이고 가격 차이도 다른 지역 송이보다는 많이 납니다.
두 배, 두 배나.
골 송이이기 때문이죠. 고성 송이도 지금 약간은 나지만 고성 송이도 어떻나요, 이분들?
단단해. 아, 좋지. 기가 막히지. 땅땅땅 하지. 빵빵.
예.
오.
빵빵. <laughs>
빵 빵.
<laughs>
<laughs> 아, 형 이거 너무 그거 하다.
난 이거야, 나는.
<laughs> 아니 자꾸 이걸 남의 거를 집어드네 형.
<laughs> 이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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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laughs>
이것들이 뭐 조그만 거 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웃집 양양에서 송이를 따봤습니다. 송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주시면 송이 구입과 캠핑장까지.
힘들다.
정바이 캠핑장.
예.
좋아.
엄청난 크더만.
물 깨끗하고.
예, 예. 오늘 산행 재밌었나?
아, 너무 좋았어.
순디 형 같은 경우는 송이 따겠나 못 따겠나?
니는 내가 볼 때 하나를 따겠나? <laughs>
아까는 또 못 딴다며 여기 또 있으니까 또.
조심해야겠지.
자, 송!
송이는 이빨 빠지도록 먹어야 된다.
이! <laughs> 자, 리차드 형님.
<laughs>
RealkkaengTV 왼손 좋아요.
좋아요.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살포시! 감사합니다.
올해도 못해. 저 뒤에 지금 10만 대군이 있어. 송이 먹으려고 빨빨 접어야 돼.
예, 이건 못 참아 진짜.
뒤에서 침 맞고 있는데 뭐 지금.
예, 이건 진짜 못 참기 때문에. 근데 빨리 와요, 순디 형. 우리 순디 형 빨리 찍어줘. 우리 순디 형.
고기가 없는데.
<laughs> 로피디님 이거 한번.
아까는 촬영용은 그냥 물렁물렁한 거 먹었고 지금 이제
올땅고 올땅고.
이거 돌송이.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이게 돌송이 진짜.
아까는 이러지 않았잖아요.
이게 안 들어가 이게 손이. 쩌적 소리 봐봐 형. 이 쩌적.
촬영할 때는 물송이 먹었습니다.
형, 아유 만져봐 형님. 이거 떼봐 이 돌송이.
어우, 딱딱하네.
콩나물 짜주면 떼가지고.
아니 하나 먹어봐.
한 판 깔아주세요.
어우, 냄새.
한 판 깔아주세요.
어때요?
가봉. 단단해요.
<laughs>